안녕하세요, 하이썬입니다. 사장님들, 2026년 1월 1일부터 자영업자 고용보험 정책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지금까지 보험료 아까워서 안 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제는 안 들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국가가 내 보험료의 최대 80%를 5년 동안 대신 내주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이득인지 계산기 두드려 드릴게요. 가장 많이 하시는 1등급 기준으로 원래 내야 할 월 보험료가 40,950원입니다. 그런데 2026년부터 정부가 80%인 32,000원을 현금으로 다시 돌려줍니다. 그럼 사장님 주머니에서 나가는 진짜 돈은 얼마일까요? 겨우 월 8,000원입니다. 커피 두 잔 값도 안 되죠. 이 돈 내고 나중에 가게 접게 되면 최대 7개월간 매달 100만원 넘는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나는 해당되나? 걱정 마세요. 직원 5인 미만인 대부분의 동네 사장님들은 다 받으십니다. 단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10원도 안 줍니다. 반드시 소상공인 고용보험료 지원 사업을 따로 신청해야 환급됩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소상공인24나 근로복지공단 토탈 서비스 치셔서 지금 바로 신청 버튼 누르세요. 이거 중기부 역대 최대 예산이라고 합니다. 예산 떨어지기 전에 무조건 챙기셔야겠죠. 단돈 8,000원으로 미래의 안전장치 꽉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돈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하이썬이었습니다.